안녕하세요, 원더풀카입니다. 오늘은 420d 차량 저희 쪽으로 전화 문의로 주시고 제가 실제 실시간으로 동영상과 사진만으로 계약을 원하셨던 분 탁송 후기고요. 고객님은 대전에 계신 분이고 방문 없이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직접 지금 대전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뒤쪽에 오산휴게소에서 잠깐 쉬면서 영상 찍고 있는 장면이고요. 자, 보시면은 차량은 420d xDrive M 스포츠 쿠페 차량이에요. 연식은 15년식에 주행거리는 2만 킬로짜리 거의 신차급입니다. 자, 지금 내려가서 저희 고객님 만나 뵙고 다시 한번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원더풀카입니다. 오늘은 지금 제가 대전까지 내려와서 차량 인도해드리고 있는 420d 대전 손님이거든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네, 저희 믿고 차량 직접 방문 없이 계약 진행하셨는데 어떻게 저희 마음에 들게 거래는 하셨나요?
네, 매우 마음에 듭니다.
지금 차량 실제로 보고 계실 텐데 차량은 좀 어떠세요?
생각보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괜찮으세요?
네.
네. 고객님 구매하신 차량 지금 420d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연식 15년식에 2만 킬로 거의 신차급이에요. 지금 엔진과 미션, BSI, 그다음 소모품에 대해서도 보증이 다 남아있기 때문에 고객님 타고 다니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으실 거고, 제가 지금 130km를 달려왔는데도 전혀 차량 떨림이나 문제가 전혀 없었어요. 앞으로 고객님 안전 운행하시고요. 다음에 또 2년 되면 저희 쪽 방문 주시는 걸로 약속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